네, 안녕하십니까. 티비특강 이제는 인성이다 이지혜입니다. 빌 게이츠, 이순신, 나폴레옹의 공통점이 뭘까요? 살아온 시대도 다르고 지역도 다른 이들의 공통점은 바로 손에서 손자병법을 놓지 않았다는 데 있습니다. 손자병법은 이처럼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유명한 고서인데요. 손자의 지혜를 통해서 다툼과 경쟁의 현대사회에서 인성을 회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실 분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 강의해 주실 분 바로 이분입니다.
자, 일 번. 일 번.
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노병천 교수님이십니다. 예.
명량해전은요, 열두 척으로 삼백 척 이상의 일본군을 무찔렀던 유명한 전쟁이잖아요. 그죠? 크게 이기느니라. 이것이 바로 여차적 대칩이라는 말로 적혀 있는 글이에요. 오늘날 살고 있는 모든 이 환경이 늘 이렇게 경쟁하고 또 자기 것을 많이 확보하려고 그러고, 그러기 위해서 남을 또 이렇게, 이렇게 잘못되게 만들고 이런 어, 좀 위기가 있죠. 우리 사람의 그 인생의 위기가 있습니다. 손자병법은 그런 면에서 굉장히 우리에게 좋은, 남을 포용하고 또 같이 살자, 같이 꿈을 이루자, 같이 성공하자, 이런 면에서 굉장히 강조가 되고 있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오늘날 손자병법은 굉장히 좋죠, 우리에게.
네, 고맙습니다. 네. 박사님, 제가 듣기로 손자병법을 천 번 읽으면 신의 경지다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분은 야, 손자병법을 만 번 이상 읽으셨다고 합니다. 제가 깜짝 놀랐는데요. 어떻게 그렇게 읽으셨어요?
음, 제가 육군 사관학교를 다녔어요.
네.
사관학교 다니면서 손자병법을 읽기 시작했고 지금 만 오천 번 정도 <laughs> 어, 계속 읽고 있어요.
네. 아.
원래 꿀 먹은 벌을 누르면 꿀만 나온다고 하는데 교수님을 통해서는 손자의 지혜가 마구마구 나올 것 같은데요. 오늘 강의 기대가 됩니다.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손자병법에는 많은 그 좋은 얘기들이 많아요. 그 중에서 인성, 정말 우리가 중요한 것이 사람 됨이거든요. 이 사람 됨에 대한 문제가 오늘날 굉장히 중요한데 손자병법에도 그 비결이 있어요. 그것을 나눠볼 겁니다. 첫 번째로 어, 무지명 무용공이라고 하는 중요한 말이 나오는데요. 이 말이 뭔가 하면은 정말 대단한 사람은 위대한 승리를 거둘 때 어떤 공적이나 용감하다, 어떤 명예, 이름이 드러나지 않아요. 그야말로 정말 제대로 갖추면은 겸손한, 겸손한 그런 경지에 들어갑니다. 오늘 그 얘기를 좀 나누는데 첫 번째로요. 중국의 유명한 우리 잘 아는 명의가 있어요. 명의. 편작이라 그래요. 편작. 아, 편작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굉장히 유명한 명의입니다. 어느 날 문후라는 사람이 불렀어요. 당신 어떻게 해서 그렇게 유명한 명의가 됐느냐 하니까 이분이 하는 얘기가 굉장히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어요. 자, 어떻게 말하는가 하면은, 예, 저에게는 두 명의 형이 계신다. 대략 이렇게 생긴 것 같아요. 어, 자, 요 형님은 어떤 분인가 하면은 사람이 지나가는데 말하는 소리, 얼굴 안색, 이것만 봐도 아, 이 사람이 뭐가 나쁘다, 어디가 고장 나 있다는 것을 아는 거예요. 둘째 형이 어떤 사람인가 하면은 이분은 살이 좀 쪘대요. 이렇게, 이렇게 쪘는데 예, 이렇게 생겼대요. 이렇게. 이 둘째 형님은 사람이 지나가면서 딱 보니까 여기 뭐가 났어요. 이렇게 <laughs> 뭐 톡 튀어나왔죠? 그러면 그걸 보고 아, 당신 요 약을 발라라 해서 꺼내서 이런 요만한 그 고약을 발라줬대요. 며칠 있으니까 다 나았어요. 이 둘째 형도 사실 큰 소문이 안 나요. 그렇죠? 근데 편작이란 이 내 자신은 죽어가는 사람, 정말 위중해서 손 볼 수 없는 사람에게 찾아가서 이렇게 나섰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소문이 퍼지겠어요? 죽은 사람도 살렸다. 첫 번째 위대한 사람은 누굴까요? 제일 큰 형님, 그렇죠? 미리 아는 거예요, 미리. 그리고 이 얘기하니까 그 사람도 영문도 모른 채로 그냥 있다가 난 몸이 다 이렇게 좋아지는 거예요. 소문이 안 나요. 두 번째, 두, 두 번째 요 형님도 대단한 분이죠. 더 크기 전에 이미 작은 것을 나섰어요. 자, 그러면 순서를 보면은 제일 큰 형님, 둘째, 막내인 제가 사실은 이들과 비교할 바가 안 된다. 이것이 뭔가 하면은 정말 위대한 사람, 정말 제대로 차 있는 사람은 소문이 없습니다. 무지명, 무용공이라. 지혜롭다는 이름, 명예롭다는 이름, 용감하다는 그런 공적들이 드러나지 않아요. 제가 그림을 또 하나 그려볼게요. 여러분. <laughs> 나폴레옹이죠. 내 사전에 불가능은 없다. 그 정신으로 위대한 그 역사의 한 흔적을 남겼잖아요. 천하의 나폴레옹, 정말 잘 싸웠어요. 정말 잘 싸웠어요. 나폴레옹은요, 손자병법을 가지고 싸웁니다. 손자병법을 가지고 늘 연구하고 그대로 싸우러 나가요. 그래서 나폴레옹을 상대하려면 적어도 두 개 나라가 힘을 합쳐서 이렇게 상대를 해요. 천하의 나폴레옹도 질 때가 있어요. 언제 졌는가 하면은 워털루라는 전쟁에서 집니다. 영국과 프루시아가 서로 손을 잡고 프랑스와 대적하게 돼요. 그때 나폴레옹이 지게 되는데 지기 하루 전날 굉장히 중요한 일이 생깁니다. 부하 장수들을 모아놓고 이런 말을 해요. 내일 이 시간쯤이면 영국군 장군 웰링턴, 웰링턴이 내 발밑에서 무릎을 꿇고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때 그 밑에 있었던 충직한 장수였던 네에라는 장군이 있었어요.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승패는 하늘이 갖고 있다. 이렇게 말해요. 그 사람도 대단하죠, 그죠? 네. 이기고 지는 것은 사람의 소관이 아니라 하늘이 하는 것이다. 이렇게 정중하게 이렇게 조심하라는 뜻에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때 나폴레옹이 이런 말합니다. 자네는 내가 나폴레옹이라는 것을 잊었는가? 이 말도 굉장한 말이죠. 아, 그때 여러분 레미제라블을 적었던 빅토르 유고라는 유명한, 위고라는 유명한 사람이 있죠. 이분이 이 장면을 보고 이렇게 묘사를 합니다. 그때 이미 나폴레옹은 패했다. 이것은 바로 승자의 덫이라 그래요. 승자의 덫. 정말 잘 싸웠던 사람, 늘 성공했던 사람, 늘 잘 나갔던 사람 있죠. 늘 최고였던 사람이 빠지는 덫입니다. 이것은 자만, 교만, 안일 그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부분에서 제가 한 분을 꼭 소개하려고 그래요. 바로 이순신입니다. 징기스칸도 나폴레옹도 넬슨도 도고 헤이하치로 어떤 영웅들도 이런 기록이 없어요. 오직 우리 이순신만 수백 척의 적선을 침몰시키고 우리 배를 한 척도 침몰시키지 않은 유일한 기록. 그리고 명량해전조차도 열두 척으로 삼백 척을 상대했는데도 다 물리치고 백이십일 척을 다 격파해요. 그러면서 마지막까지 우리 배 한 척도 적에게 침몰당하지 않았어요.
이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어요. 이 놀라운 전쟁의 승리를 뒤에, 승리 뒤에 사람들이 와서 이순신에게 칭찬했어요. 아, 어떻게 이 전쟁을 자기가 봐도, 자기들이 봐도 이것은 불가능하거든요. 또 자기들 입으로 이건 불가능하다고 얘기했거든요. 그때 이순신이 겸손하게 표현합니다. 사실 천행이다. 이것은 실로 하늘이 도운 것이다. 이순신은 끝까지 이 위대한 공로를 내가 했다고 하지 않아요. 하늘이 도왔다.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 바쳐 같이 했다고 모든 공을 돌리는 그 모습이 우리가 배워야 돼요. 이것이 바로 겸손입니다. 무지명 무용공이라. 지혜롭다는 이름, 명예롭다는 이름, 용감하다는 그런 공적들이 드러나지 않아요. 승자의 득, 정말 잘 싸웠던 사람, 늘 성공했던 사람, 이것은 자만, 교만, 안일 그겁니다. 사실 천행이다. 내가 했다고 하지 않아요. 하늘이 도왔다. 이순신은 끝까지 모든 공을 돌리는 그 모습이 우리가 배워야 돼요. 이것이 바로 겸손입니다.
근데 요즘 세상에서는 한동안 자기 피알 시대라고 해서 자기 잘한 거 막 드러내고 누가 알아주냐, 내가 얘기해야지. 그리고 잘못한 거 막 숨기고 이런 게 너무 당연시 되어 온 것 같은데요. 이 겸손의 미덕이 갈수록 점점 더 사라지는 이유가 뭘까요?
너무 어렵죠. 세상에 너무 어려워요. 음. 어렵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나를 나타내서 그나마 나타낸 걸 가지고 먹고 살 것인가.
네.
<laughs> 어? 그래서 피알을 하게 되고 자기를 자꾸 내세우는데 사실은 우리는 더욱더 겸손해져야 돼요. 어려울수록, 사회가 어렵고 어려울수록 우리는 더욱더 나를 낮추고 남을 높이고 이런 것이 되어야지 같이 사는 거예요.
음, 겸손. 우리가 늘 미덕으로 생각해왔던 것들을 지켜오는 것, 그걸로 돌아가는 것이 인성의 시작이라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이 강도 내용이 기대가 됩니다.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이 강 시작하겠습니다. 이 강은요, 여러분 굉장히 익숙한 글인데도 전혀 엉뚱하게 사용되었던 글을 제가 얘기할 겁니다. 여러분 혹시 졸속이라고 들어보셨죠? 네. 졸속. 네. 언제 많이 들어요, 이 말을? 여러분 졸속 처리, 예? 보면은 무슨 조금 안 좋은 일이 있으면은 이렇게 뭐 걸고 이렇게 막 하잖아요. <laughs> 하면은 행정 졸속하지 마라, 뭐 졸속 처리하지 마라, 이 졸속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해요. 그런데 이 졸속이라는 것은요, 사실은 손자병법에서 나옵니다. 제이 작전편에서 나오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졸속은 뭐예요? 그냥 아무렇게나 해서 그냥 대충대충 뭐 서투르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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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는 거, <laughs> 어? 이런 것을 우리가 졸속으로 알고 있는데 사실 그렇지 않아요. 손자병법에서 출발한 졸속은 굉장히 깊은 의미가 있어요. 이 말을 그대로 풀이하면요, 졸렬하지만 빨리, 졸렬하지만 빨리. 이 부부싸움 할 때 법칙이 있어요. 손자가 가르친 법칙이 있어요. 이 뭔가 하면은 졸속의 법칙이에요. <laughs> 졸속의 법칙인데 부부싸움 언제 많이 해요? 여러분 부부싸움 안 해봐서 잘 모르시겠죠? <laughs> 부부싸움 하시는 분들 보면은 큰 거 가지고 안 해요. 큰 거 가지고. 작은 것부터 시작해요. 그냥 말 한마디 툭 던졌는데 그것이 확 상처가 돼요. 그래서 막 나중에는 그냥 막 난리 나요. <laughs> 그때 손자가 말합니다. 비록 내 마음에 들지 않지만은 내가 원하는 곳까지 가지는 않겠지만은 그 앞에서 멈출 수 있어야 된다. 비록 졸렬하지만은 신속하게 멈추라. 이것이 졸속이거든요. 굉장한 깊은 의미가 있어요. 모든 부부싸움부터, 그러니까 다툼으로부터 나라의 전쟁에 이르기까지 어떤 형태든 이 다툼의 이런 상황은 빨리 끝내는 것이 좋다. 욕심을 부리는 그 얘기입니다. 우리가 일본의 식민지 생활을 했어요. 그런데 일본이요, 나중에 후회한 것이 하나 있대요. 그게 뭔가 하면은 우리나라를 이렇게 식민지화 해놓고 욕심이 딱 생겼어요. 욕심이. 그래서 천구백삼십일 년에 만주사변을 일으키고 또 욕심이 생겼어요. 중국까지 우리가 먹을 수 있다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천구백삼십칠 년에 중국과의 전쟁을 일으켜요. 그런데 욕심이 생겼어요. 욕심이. 어디까지 갔느냐? 저 남방자원지대 말레이 반도까지 계속 내려온 거예요. 그러다 또 욕심이 생겼어요. 천구백사십일 년도 미국을 상대로 진주만 기습을 해버려요. 그리고 드디어 이제 태평양 전쟁을 하게 되고 나중에 어떻게 돼요? 원자폭탄으로 항복하게 돼요. 그때 이 사람들이 모였어요. 모여가지고 이제 반성을 하게 돼요. 반성하면서 이런 말을 해요. 우리가 손자가 말했던 졸속의 정신을 정말 제대로 알았더라면 이렇게 망하지는 않았다고 반성하게 돼요. 그것이 졸속입니다. 비록 내가 원하는 바까지는 가지 못할지라도 그 앞에서 멈출 수 있는 용기, 멈춰야 된다는 거예요. 모든 투쟁, 다툼은 빨리 끝낼수록 좋다. 여러분, 지금 독일이 굉장히 우리에게 좋은 모델이 되고 있죠. 어, 독일 가봐, 갔다 오셨어요? <laughs> 독일 가면요, 굉장히 참 배울 것이 많은데, 에, 독일이 통일되기 전에 정말 중요한 전쟁을 치러요. 두 전쟁이 뭔가 하면은 유명한 보오전쟁, 보불전쟁이라 그래요. 여기 보면은 비스마르크, 이 사람은 많이 들어보셨죠? 어, 철혈재상이라 그래요. 굉장히 외교적인 수단이 뛰어났어요. 그리고 또 한 명의 군인이 있었는데 몰트케래요. 몰트케. 몰트케 이 양반도 굉장한 군인이었어요. 몰트케가 뾰족한 거 쓰고, 몰트케 장군이 굉장히 잘 싸웠던 장군인데 오스트리아와 이제 싸우게 됐어요. 프러시아하고 싸우는데 마지막까지 이제 오스트리아를 밀고 가다가 이제 비엔나 있죠. 비엔나. 그 수도 직전까지 갑니다. 그때 이 군인이었던 몰트케는 끝, 끝까지 밀고 가자. 끝까지. 끝까지 가서 비엔나를 차지하자. 그래요. 그때 비스마르크가 한 유명한 얘기가 있어요. 가지 마라.
여기서 멈추라. 바로 코앞이거든요. 코앞에. 여기서 멈추라. 쉽지 않습니다. 이 졸속이라는 것은요, 잘못될 때는 멈추기 쉬워요. 그렇죠? 주식 투자할 때 이름 기억나죠? 잘못될 때는 멈추기 쉽지만 잘 될 때는 못 멈춥니다. 본래 멈춘다는 것은 잘 될 때 멈춰야 되는데 그것이 안 돼요. 그래서 이 몰트케는 군인 정신으로 저 적국의 수도를 우리가 빨리 점령하자 해서 그냥 밀어붙이려고 했지만은 이 멀리 보는 정말 큰 것을 봤던 비스마르크는 아닙니다. 멈추시오. 멈추시오. 그래서 오스트리아의 비엔나를 점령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후에 천팔백사십 년, 어, 칠십 년에 보불 전쟁을 일으킵니다. 사 년 후에 그것을 대비하는 겁니다. 그것을 쳐가지고 수도를 점령하면은 적이 생겨요. 적이 그, 그때부터 굉장한 적이 뒤에서 생기게 되기 때문에 보불 전쟁을 대비해서 그걸 멈추는 용기를 가집니다. 결국은 아, 그래서 어, 오스트리아를 끝까지 이렇게 나중에 우리 편을, 자기 편을 만들고 결국은 큰 독일을 이렇게 통일하는데 큰 일을 그 당시에 이렇게 만들게 돼요. 그것이 졸속의 정신입니다. 아시겠죠? 우리 인생 가운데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자족하는 겁니다. 아, 내 욕심을 버리고 이쯤에서 내가 스스로 만족해야 되겠다. 이것이 안 되기 때문에 욕심이 자꾸 커져서 나중에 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졸속이라는 것은요, 사실은 손자병법에서 나옵니다. 졸렬하지만 빨리. 이 말은 뭔가 하면은 내 마음에 들지 않지만은 내가 원하는 곳까지 가지는 않겠지만은 그 앞에서 멈출 수 있어야 된다. 욕심을 버리는 그 얘기입니다. 이 졸속이라는 것은요, 잘 될 때는 못 멈춥니다. 본래 멈춘다는 것은 잘 될 때 멈춰야 되는데 그것이 안 돼요. 우리 인생 가운데 중요한 겁니다. 자족하는 겁니다. 아, 내 욕심을 버리고 이쯤에서 내가 스스로 만족해야 되겠다.
어, 새로운 걸 알았습니다. 저는 손자병법의 내용에는 싸움을 피하거나 이기는 방법만 있는 줄 알았는데 어쨌거나 시작된 싸움은 졸속이라도 빨리 끝내는 게 좋다라는 말씀이 있다는 건 저는 오늘 알았는데, 근데 실생활에서 이런 졸속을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이 또 따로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있죠. 여러분에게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이 어렵게 절대로 생각하지 마시고 요걸 생각하시면 돼요. 영어가 있죠? S T O P 뭐예요? 읽어보세요. 시작. 스탑. 어우, 발음 좋으세요. <laughs> Excellent. 발음 아주 좋아요. 자, 이, 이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졸속을 실제 생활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 것인가. 누구와 다툴 때가 있잖아요. 그때는 스탑을 먼저 생각해요. 우선 딱 멈춰보세요. 스탑 하시면서 첫 번째 S가 말 그대로 스탑이에요. 멈추는 거예요. 멈추고. 두 번째 이것이 T I, T H I N K, think, think. 자, 멈추, 멈추고 think. 생각해보는 거죠. 일단 멈추고, 그리고 생각해보고. 세 번째 observe.
Observe. 관찰하는 거예요. 관찰. 음. 다시 주변을 둘러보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 뭘 하고 있지? 내가 지금 왜 이러고 있지? 관찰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플랜. 다시 계획을 짜는 거예요. 이 순서가 굉장히 중요해요. 문제는 문제는 내가 멈추지 않기 때문에 문제예요. 가다가 멈추세요. 아시겠죠?
자, 삼 강도 계속해서 이어드릴까요?
네. 손자병법에서 말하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 사상이 있어요. 파전, 그죠? 파전. 한문으로? 한문 잘 보세요. 한글과 달라요. <laughs> 어, 달라요. 제가 여러분에게 꼭 인식시키기 위해서 파전이라고 얘기했지만 실제로 손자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여기서 나옵니다. 깨진다, 깨진다. 뒤에는 온전하다. 어떤 일을 하더라도 깨고 깨지고 깨고 하는 것은 좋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백전백승이 비선지선자라 이렇게 말해요. 백 번 싸우고 백 번 이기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 아니다. 부전이 굴인지병이 선지선자라. 싸우지 않고도 상대를 굴복시킬 수만 있다면 그것이 가장 좋은 것이다. 해서 이 전과 파가 계속 이렇게 나와요. 제삼 모공편에 나라를 온전하게 하고 뜻을 이루면 가장 좋은 것이고, 나라를 깨뜨리고 뜻을 이루면 두 번째다. 군대도 마찬가지고 모든 것이 깨뜨리고 목적을 달성하면 그것은 이미 차원이 낮다. 가장 좋은 것은 온전한 상태로. 그 온전하다는 것도 나도 온전하고 상대방도 온전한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우리는 통상 나만 온전하기를 바라요. 그죠? 상대는 이렇게 <laughs> 박살내고 어, 나는 온전하고, 그것도 바람직한 것이 아니에요. 정말 바람직하고 가장 좋은 것이라는 것은 너도 살고 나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유명한 상생이 여기서 출발합니다. 여러분, 손자병법이요, 이천오백 년 전에 집필한 그 오래된 병법이지만은 지금 우리 사회에서 꼭 필요한 것이 여기서 다 나옵니다. 이 상생의 개념, 윈윈의 개념이 여기서 출발합니다. 파전에서. 그래서 여러분, 스타워즈 영화를 보셨죠? 스타워즈를 만들었던 그 감독이 이름이 조지 루카스입니다. 루카스. 이 루카스가 유명한 말을 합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은 남의 성공을 도우면 나의 성공은 따라온다. 다시 할게요. 남의 성공을 내가 도우면, 도우면 나의 성공은 따라온다. 저절로. 성공이라는 것은 남을 얼마나 짓밟는 데 있는 것이 아니고 얼마나 상대방을 끌어주느냐에 달려있다고 말합니다. 굉장한 사람이에요. 굉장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어, 여러분 듣지 못한 한 그 사람을 소개할게요. 러시아 사람인데 숨이요, 숨 이렇게요.
본래 러시아 사람들은 수염을 많이 기르는데 이분은요, 이렇게 길러요. 이분이요, 천구백삼 년도에 책을 냈는데 굉장히 의미 있는 책이에요. 이 서로 도와야 된다는 그 책인데, 만물은 서로 돕는다. 만물은 서로 돕는다. 크로와 포스킨, 이름이 어려워. 하여튼 어려워. 이 사람이 지은 이 책은요, 굉장히 그 당시 우리에게 큰 그 반향을 일으켰어요. 뭔가 하면 그 다윈 있지, 다윈. 다윈이 종의 기원을 쓰면서 적자 생존을 주장했어요. 어떻게 하든지 살아남으려면은 상대를 막 이렇게 막 때리고 또 내가 잡아먹고 해서 힘센 사람이 살아남고 힘센 동물이나 이런, 이런 것들이 살아남는다. 그러니까 이 세상은 그렇게 힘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그런 사람만 살아남고 그런 동물만 살아남는다. 이것이 다윈이 했던 얘기예요. 이걸 굉장히 고민해서 이 학자가 과연 그런가 해서 밀림에 가서 오랫동안 연구하고 수많은 조류, 포유류, 나중에 사람까지 실험하면서 나온 결론이 그거예요. 아니다. 보니까 정말 번성하고 번창하고 하는 이런 종류들은 보니까 서로 간에 잡아먹는 것보다도 서로 도와줄 때 그 종족이 더 많이 번창되더라, 번성되더라. 이런 놀라운 결론을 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이 그 당시에 굉장히 이렇게 반향을 일으켰죠. 이 말이 뭐예요? 이제 서로 도와야 된다는 그 얘기입니다. 서로 도와야지 더 이렇게 서로가 좋은 그 꿈도 이루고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것이 손자가 말할 때 바로 전과 파의 중요한 핵심 원리입니다. 깨지지 마라. 상대도 깨지 말고 나도 깨지지 말고 상대도 살려주고 나도 살고 이런 상태로 가야지 우리 인류의 희망이 있다. 그 얘기입니다. 파전, 그죠? 파전. 깨진다, 깨진다. 뒤에는 온전하다. 모든 것이 깨뜨리고 목적을 달성하면 그것은 이미 차원이 났다. 온전한 상태로. 그 온전하다는 것도 나도 온전하고 상대방도 온전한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상생의 개념, 윈윈의 개념이 여기서 출발합니다. 성공이라는 것은 남을 얼마나 짓밟는 데 있는 것이 아니고 얼마나 상대방을 끌어주느냐에 달려있다고 말합니다.
조화와 상생의 정신이 우리를 좀 살게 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누군가를 깨뜨리고 내가 깨지지 않길 바라는 것도 욕심이 아닐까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근데 요즘 사실 무한 경쟁 사회라고 해서요. 경쟁을 피할 수 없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래도 우리는 도와야 돼요. 음. 이 위기란 것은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제가 계산해 보니까 천팔백칠십오 년 칠 개월 삼 일 전에도 그때 모여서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지금까지 살았던 것 중에 제일 어렵다 그랬어요. 어, 이천삼백오십육 년 삼 개월 칠 일 전에 사람들도 모여가지고 무슨 얘기 했는가 하면 지금같이 어려운 때가 없다 그랬어요. 어.
네.
<laughs> 지금 사람들도 그런 얘기 하는 것 같아요.
네.
항상 우리는 어렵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뭘 해야 되느냐? 도와야 돼요. 정말 같이 손을 잡아야 돼요. 그래야 됩니다.
네. 많은 사람들 사이에 섞여 있으면서도 외롭다라는 얘기 많이 하는데요. 조화와 상생을 강조하는 손자의 가르침 다시 한번 좀 되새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박사님 강의 잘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손자병법 하면 흔히들 아, 너무 오래된 고전이다, 어렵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요. 시대와 공간을 초월해서 지금까지도 많은 분들이 손자병법을 통해서 삶의 지혜를 얻는 건 보면 분명히 선택에 있어서 무언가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가르침을 주기 때문일 겁니다. 수많은 선택의 기로 살면서 많이 만나시죠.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는 중요한 방법, 손자병법에서 또 인성에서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티비 특강 이제는 인성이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